오, 선수들의 화이팅 소리까지. 자, 시작됐습니다. 먼저 위쪽에 보여지는 진영이 김명운 선수의 진영이죠. 노란색 저그입니다. 자, 환한 햇살을 받으면서 경기하고 있는 김명운 선수고요. 자, 그리고 빨간색 저그 김범성 선수입니다.
네, 베일에 가려있는 김범성 선수. 오늘 가장 먼저 온 선수입니다.
예.
네, 그만큼 김범성 선수가 좀 아무래도 어찌됐든 그 프로 선수들과의 경기를 펼친다는 부담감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가장 먼저 와서 손을 풀고 있었어요.
10시에 왔다는데요, 현장에.
네.
아,
네, 준비성이 보통이 아니네요.
전남 순천에 현재 살고 있답니다.
이 열정, starcraft에 대한 사랑 없이 못 나옵니다.
예.
네, 아주 멀리서 또 이런 자리에서 경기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럼요, 그럼요.
예, 라는 생각 때문에 2차 소닉 스타리그 이제 우승 이후에 또 아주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냈는데 여기서 또 이제 기대 이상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네, 구드론.
어? 일단 김명운 선수 구드론.
예, 바로 spawning.
네, 뭐 아무래도 좀 공격적으로 가서 본인이 또 컨트롤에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저그전도 공격적인 선수들이 사실 승률이 높았거든요.
그쵸.
저저전은.
네네. 자, 그런데 김범성, 예.
그러니까 빌드만 놓고 보면 김명운 선수가 진 거예요, 사실은.
그쵸. 약간, 근데 그거는 옛날부터 저희 뭐 예전에 스타리그 할 때 중계를 할 때 계속 늘 말씀드립니다만 저그 대 저그전에서 이 빌드가 이렇게 맞물리고 이게 이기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큰 차이가 나지 않으면 결국은 또 맞아 이렇게 쭉쭉 맞아가잖아요.
네. 그렇죠. 원래 그래서 구드론 잡을 때 상대보다 아주 약간 부유하면서 좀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뭐 오버 구드론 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상대방을 보면서 운영을 하는 건데 일단 뭐 김범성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극과 극으로 차이가 벌어지지 않는 한, 자, 김범성 선수, 예.
네. 근데 그런 빌드의 상성을 뒤엎어버린 게 사실 이제동 선수고, <laughs>
그렇죠.
네.
네, 예전에.
<laughs> 맞아요.
그렇죠. 이제동 선수의 구드론은 봐도 봐도 믿을 수가 없을 정도였죠.
네.
네.
일단 저글링은 6개 빠르게 뛰어나왔습니다.
일단은 이건 뭐 침착한 대처만 한다면 막는 데는 아무 무리가 없어요.
네.
네.
네, 이제 김범성 선수가 그래도 좀 괜찮은 것은 그 상대의 저글링 띄워놓은 걸 봤는데도 그냥 바로 lair 먼저 눌렀단 말이죠. 네, 그래서 이제 lair에서 spire 차이로 벌어지지도 않고
어?
근데 여기서, 예.
김명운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바로 그냥 발업보다는 lair 먼저 찍었습니다.
맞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좁은 입구를 막아야 돼요.
네. 자, 근데 일단 안쪽으로 들어오게끔 해주고요.
여기서 사실 컨트롤 싸움인데,
오, 6대6 싸움에서 내가 한 두 마리 남길 자신 있다 이런 건가요?
그리고 일단 쫓아내는 데까지.
네, 김명운 선수가 패기 있게 한번 갈라 그랬는데 뭔가 컨트롤 한번 이렇게 해보려 그랬는데 만만치 않습니다.
예. 그럼요.
원래 찔러볼 때 이런 거죠. 한번 찔러보면요, 상대방이 소위 막 쫄아있거나 좀 겁이 나면요, 뒤로 한번 빠져요.
그렇죠.
근데 이거 반응을 상대방을 보면서 기분을 보는 건데, 그런 걸 볼 때 김범성 선수가 오히려 한번 달려드니까 오히려 자신의 저글링이 두 대 맞았어요.
네.
근데 이런 부분에서 일단 first name, 네,
<laughs>
네.
아이디에 걸맞는 움직임을 지금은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전혀 쫄질 않았습니다, 지금.
그렇죠.
먼저, 예, 선빵을 <laughs> 김범성 선수가 먼저 날렸다. 예. 자, 근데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오히려 저글링이 조금 더 김명운 선수의 진영 쪽으로 올라가면서 좀 더 공격적인 모습을 취하고 있어요. 김범성 전혀 위축되거나 긴장하지 않고요.
야, 이런 플레이까지!
예.
여기서 만약에 일꾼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한 개만
김범성!
자, 드론
잡아도
야!
하나.
저 좋아요. 한
오!
자, 드론 하나 잡았고요.
개. 자, 이러면 양쪽으로 들어와서 한번 흔들기 시작을 하고,
오?
네.
예, 그래서 spire 끼고 싸우기 때문에 피해를 많이 받지 않으면서 잘 막고 있습니다.
오히려 좀 더 공격적인 모습을 취했던 김명운
김명운
어?
선수였는데 오히려 역으로 당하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김명운 선수가 와, 이거 완전 좀 흔들리는 모습이거든요?
흔들렸어요.
네.
네, 맞긴 맞고 있는데 지금 잘 막고 있다가 저글링 두 기가 지금 lair 아래에서 그냥 뭐 던져지는 모습이나, 예, 이런 관리 안 되는 모습은 굉장히 좀 의외고,
예, 이게 베일에 가려졌던 김범성 선수의 포스가 심상치 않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와우,
아, 네네.
또 숨겨놓고 또 들어가고.
이야, 내기면은 이건
야,
이거 따라 들어가는 것도 피해받는 거예요.
골치 아파요.
아니 지금 이거 진영 맞는 거죠, 서로.
맞아요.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 정도로 이걸 김명운 선수가 이렇게 플레이한다고 해도 믿길 정도로.
맞을걸요? 예. 그렇죠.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이 되죠. 자, 그러나 김명운 선수도 지금 좀 많이 당하긴 했습니다만 침착함을 유지하면서 다시 따라다닙니다. 그 사이에 오히려 김범성 선수의 진영 쪽은 정말 김명운 선수가 잠깐 구경했을 뿐 아무런 피해도 입지 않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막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찌됐든 이렇게 압박을 계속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김범성 선수가 대단한 겁니다, 현재는.
네. 그리고 네, 미네랄 채취하는 일꾼도 한 기가 이제 김범성 선수가 그래서 더 많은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미네랄도 우측으로만 모두 다 김명운 선수가 자원 채취하면서 그런 것도 약하단 말이죠.
네.
상대방의 overlord를 하나를 먼저 끊어줄 수 있다라는 거. 왜냐? 공격을 먼저 하면서 larva를 세 개를 잘 아껴놨으니까.
네, 그러면서 저글링 또 돌리고 있는데 이 부분은 또 김명운 선수가 이제는 좀 대처를 하고 있긴 합니다만, 어?
맞아요. 지금 세 번째, 그런데 문은 세 번째 열렸어요.
네.
예, 이번에는 안 잡혔네요.
네. 자, 하지만, 네.
이럴 때 들어가서 한 개만 잡아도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잡아야죠.
네.
근데
한 개.
하나, 예, 잡았네요.
네. 일단 반응 속도가 김범성 선수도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까지 14년 동안 게임을 했다고 합니다. 뭐 쉬다 게임하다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만 어쨌든 본인은 자신 없지만 무대에 서고 싶어서
아니
살렸어요, overlord까지.
나왔다고 했는데
overlord!
본인은 잡고 자기
예.
이러고 뒤에 잡혔죠?
것은 살리고.
자, 그러면서
네, 뒤에 잡혔어요. 체력을 좀 꽤나 좀 잃게 만들었고 여기서
자, 숫자는
야, 이거 진짜 드론 잡고 빠져야죠.
그래도 너무 깊숙이 들어갔다가
드론 잡고 차라리.
예.
그렇죠.
자, 근데 뮤탈 숫자에서 자, 김명운 선수 아,
아, 이거 상대 overlord 5시에서 잡고 갔다 보니까 자신감 있게 들어간
네.
와,
거예요, 그냥.
엄청 얻어맞습니다.
진짜 이거.
뮤탈 한 개 더 추가됐고요.
와,
아,
엄청난 위기.
김범성.
드론.
그리고
와, 이거 진짜.
아, 김명운 선수 얼굴 표정 안
저희가
와,
좋아요.
저는 진영이 혹시 잘못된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GG.
GG.
와.
야, 이럴 수가.
아니, 이거는 정말 깜짝 놀랄 일이고요.
네.
왜냐하면 어찌됐건 김명운 선수는 예전의 포스뿐만 아니라 최근에도 BJ의 활동을 하면서 경기력이 저그 가운데는 그래도 상위권이란 말이죠.
네.
근데 김범성 선수는 2차 이후의 모습을 드러낸 적이 없는 선수예요.
제 말이 그 말입니다. 김명운 선수는 본인 스스로도 아, 온게임넷에서 승률 제가 제일 높습니다. 이런 자신감도 있었고 그것도 이번 스베누 스타리그에서 보여주고 싶었을 텐데 아, 진짜 저부 대 저부전은 이런 변수가 있어요.
네, 일단 빌드에서 졌어요. 네, 빌드에서 약간 뭐 진 것도 좀 영향이 있었고, 이후에 김범성 선수의 컨트롤도 김명운 선수 오늘은 김명운 선수 이상이었거든요.
네.